자기,
네.
제가 신메뉴를 가져왔어요.
뭔 신메뉴요?
몽숭식 메뉴가 아니고요. 연세 야야 고구마 생크림빵. 연세 아야.
연세대학교 거예요?
이거 알잖아요, 연세대 빵.
아, 연세 우유 아니에요?
왜 연세 우유예요? 근데 이번에 겨울 맞아 고구마 맛이 나왔어요.
아, 그 유제품 만드는 데서 만들었구나, 그래서.
저 연세우유 생크림빵 안 먹어봤어요?
네.
네?
생크림빵 안 먹어봤는데?
연세우유 생크림빵 한참 유행할 때 안 먹어봤어요?
저기 먹어봤어요?
당연하죠!
아니, 나는 그 생크림 별로 안 좋아해.
아니 그래서 이걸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냥 원조 생크림빵 그 빵에 크림 가득한 거?
응. 그 어차피 편의점에서 파는 생크림빵은 수준이 좀 미달하지 않나?
연세우유 맘모스빵!
이건 괜찮을 수도 있겠다. 크림이 아니라서.
연세우유 크림 카스테라빵!
이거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 우유.
저희 카스테라 제일 싫어하잖아요.
아니, 뭐, 저렴한 생크림을 먹는 게 제일 기분 나쁘지 않나? 설탕 씹히는 생크림이 있어, 편의점 거.
자기 연세우유빵 안 먹어봤잖아요. 내가 지금 고구마빵을 사올 때가 아니었네. 생크림 원조를 사왔어야 되네.
근데 고구마도 키워, 연세대에서?
키우겠어요? 겨울이라 콜라보로 나왔겠죠.
어. 다 고구마네? 어디 보자.
네, 고구마 콜렉션이 세 가지가 나왔어요. 어때요?
맛있을까?
이게 생크림빵이 원조거든요.
네.
이거부터 제가 까볼게요.
네.
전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짜자잔!
쎄하다. 이거 도라에몽 단팥빵 같다?
풍미 <laughs> 가득한 고구마빵에 풍미 가득 고구마 슈크림까지.
오! 아, 근데 냄새가 나는데?
자, 한번 안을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뭐죠? <laughs> 뭐죠?
자색 고구마야.
아니, 보라색 뭐죠?
여기 보면 사실은 여기가 자주색이 있어.
자주색이 아니고 자색이 있네요. 보라색이.
이게 자주색이라는 거야.
와, 대박. 이걸 구현했네?
먹어봐.
이게 중요해요, 자기.
오! 와.
어우, 고소한 냄새 난다.
와.
아, 크림 너무 많은데? 근데 크림 질감이 나쁘지 않네.
와. Very good. 아, 여기 있네.
네.
Wow. Wow.
왜 이렇게 와우 소리야.
Wow.
설탕 씹히는지가 나는 좀 중요해.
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먹어봐. 한번 먹어봐.
아, 이거 맛있다, 크림. 크림 맛있는 크림이네.
크림 맛있고 안 질리네.
아, 맛있다. 이거 커피랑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우유랑?
내가 코히를 또 준비했고요.
이거 아이스 커피인데 괜찮은데?
어때요? 원래 연세우유 크림빵이 이렇게 크림이 과해요.
야, 난 크림 과한 게 별로야.
네, 이렇게 과한데 고구마 크림은 과해도 괜찮은데? 너무 안 달다.
뭐가 안 달아야 돼.
빵 안 좋아하시면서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니다. 다음은 자기만큼 큰 맘모스. 맘모스 빵도 까볼게요.
네.
이거는 고소한 소보루에 든든한 고구마 다이스에
네. 네.
진한 고구마 무슈까지.
그리고 고구마 애매하게 냉동된 거 씹히면 맛없다.
짜자자자자.
아, 냉동 맛 나면 별로야.
이거 빵 크림은 아까 요 생크림 맛이랑 다르겠지?
똑같지.
달라.
왜냐면 꾸덕한 크림치즈
어우! 달아.
크림이야. 처음 들어보네, 크림치즈 크림이.
달아, 달아. 먹어봐.
아,
달지?
이거 위에 소보로랑 같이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약간 우려했던 싸구려 맛이 조금 나요. 이 팥이 많은 쪽으로 잘라보겠어요.
네.
짜라란. 맛을 볼게요. 그냥 먹을지 썰어서 먹을지 너무.
아, 답답하네 진짜.
어? 이거 너무 달 것 같아.
응, 먹어봐. 망고 다이스 안 먹어?
망고 아니고 고구마야. 와, 이건 어떠냐면 달달한 소보루빵에 5만 단계 다 들어있어. 팥, 고구마, 크림.
내 스타일은 아니다.
너무 달아?
소보로에 설탕이 좀 뿌려져 있네.
응.
내가 먹어봤던 그 맘모스빵 그 느낌이야.
맘모스예요. 연실 고구마 맘모스.
아니, 다 기본을 못하는 편의점 빵도 있다니까.
자기 연세빵은 기본을 하니까 인기가 가득가득하다고요. 얼마 전에 말차 콜렉션이 유행이었군요. 이젠 겨울을 맞아 고구마 콜렉션이 유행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정말 빵 알못이랑은
나만큼 빵 알못이 없어.
자랑이세요? 마지막 빵은 고구마 크림 카스테라예요. 폭신폭신 카스테라에 달콤한 고구마 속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제가 좀 어이가 없었어요. 왜냐고 왜 안 물어봐요?
왜요?
저희 두 개를, 이 세 개를 당연히 다 예약했죠.
네.
근데 얘만 취소가 된 거예요.
왜요?
모르죠. 그래서 얘만 다른 편의점 가서 샀어요.
카스테라? 인기가 많았나 보다.
아니요, 다른 편의점에 잔뜩 있던데요. 안 팔리고. 모임.
어디 얼마나 맛있나 볼까?
네, 다음은 연세우유 카스테라를 개봉해 볼게요. 짜자잔. 오!
어우, 포크가 있네요.
귀요미 포크가 같이 들어있네요.
네.
이 단면을 보면 여기 크림이 가득.
어우, 느끼한 거 봐.
아직 안 먹었잖아요.
고구마 크림이에요.
벗겨. 싸사사.
와.
이 크림은 또 아까 그 생크림 빵이랑 같을까요?
고구마 크림치즈 크림이니까 달라 또. 다른 다르지.
달라. 아까 그거랑 똑같아요. 맘모스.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크림치즈 크림이랑 또 달라. 요거는 고구마 크림이거든. 한번 줘봐.
줘봐.
다르네. 이거는 그거야. 고구마 아이스크림.
완전.
고구마 아이스크림 그거야. 군 옥수수, 군 고구마 있잖아. 군 옥수수인가?
자.
이거는 맛있을 수 있겠다.
싸, 싸.
네, 진짜 카스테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퍽해서.
네.
근데 요거 군 옥수수 그 아이스크림 내가 좋아.
군 고구마거든요?
군 옥수수도 이거랑 비슷해, 맛이.
그렇긴 해요. 그럼 맛을 보겠어요.
몇 번을 잘라. 먹어.
아니, 크림 가득한 부분 줄까? 크림 없는 부분 줄까?
자기 먹어. 그냥 군고구마 옥수수.
이게 제일 맛없다. 이거 그냥 취소될걸.
나 맛있는데?
진짜?
아니, 크림 맛있어.
이거는요, 군 맛이 제일 많이 나요. 지금 그 군고구마 껍데기 탄 거 먹은 맛이야.
그 아이스크림 맛이야, 크림이.
응. 아, 이거 너무 탄 맛인데?
줘, 내가 먹을게. 맛있어, 카스테라.
카스테라 제일 싫어하잖아.
근데 크림이 그 군 고구마 그거 같아서 아이스크림 같아서 맛있는데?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니에요.
자기만,
너무 군 맛이야.
근데 자기가 대중적인 입맛은 아니야.
네, 저는 매니악한 입맛이고요.
자기도 대중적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베스트 뽑아봐. 여기서 제일 먹기 좋은 거만 골라봐.
제일 먹기 좋은 거는 슈크림빵이죠.
그럼 제일 사고 싶은 거는?
제일 사고 싶은 거랑 먹고 싶은 거랑 뭐가 다르죠? 자기의 1픽은요?
저는요, 돈 주고는 이 세 개 다 안 먹고요.
지금 우리 돈 주고 샀어요.
근데 편의점에서 빵 먹을래? 하면 그 슈퍼마켓에 그 나무 선반 같은 데 이렇게 쫙 쌓여져 있는 거 있잖아. 그 단팥빵들 막 그거랑 비교할 급은 아니야. 훨씬 맛있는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너무 달아.
이 사람한테 내가 지금 빵을 주고 무슨 얘기를 들으려고 했는지.